CAM 프로그램 도입하려는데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그런 분들을 위해 그동안 요청이 많았던 이 점 오 디 밀링과 쓰리디 밀링, 선반과 turn mill 모듈의 공동구매 프로모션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이 점 오 디 모듈입니다. 자, 기존 가격에서 최대 할인된 사백구십만 원으로 프로모션 진행합니다. 그 다음 쓰리디 모듈입니다. 물론 최대 할인된 칠백구십만 원으로 판매합니다. 먼저 선반 모듈입니다. 다른 모델과 비교해서 할인 프로모션이 좀처럼 진행이 된 적이 없었는데요. 기존 사백구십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 할인된 삼백구십만 원으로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요청이 있었던 turn mill 모듈인데요. 기존가 천삼백오십육만 원에서 천백오십육만 원으로 최대 이백만 원 할인가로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도입을 망설였던 분들은 이번이 절호의 기회라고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스위스 turn mill 모듈입니다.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 프로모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상가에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해당 프로모션은 구월 십사일까지 진행되며 직접 문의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구독제나 영구제 CAM 프로그램에 나날이 늘어가는 비용과 추가 금액이 부담스럽다면 이번 프로모션이 최고의 기회입니다. 보다 저렴한 가격에 같은 성능의 CAM 프로그램을 이용해보세요. 관련 문의나 체험판 등의 사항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